분별하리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사람은 옳고 그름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옳은 것은 옳은 것이고 그른 것은 그렇다고 말할 수 있어야 되며 또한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옳고 그름을 나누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옳은 것도 없고 그른 것도 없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라면 엉망진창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는 이 말씀을 분별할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분별할 줄 알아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아무나 듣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보되 읽는 것은 마음으로 읽을 때 우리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도하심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속에 담겨진 하나님이 말씀하신 내용을 바로 알아야 또한 깨달음이 되어서 올바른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가난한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팔복 중에 제일 먼저 말씀하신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어떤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자일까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먼저 겸손한 자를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부족을 느끼는 그런 사람, 그리고 자기를 분별할 줄 아는 자, 이런 자가 심령이 가난한 자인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와 심령이 가난하지 못한 자를 우리는 과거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조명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봅니다. 예수님 시대 당시에 바리새인, 서기관, 제사장 이런 사람들은 심령이 가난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고 하나님의 모든 계명대로 다 행하고 있다고 믿고 그 어떤 것도 부족한 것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부족한 것을 느끼지 않았기 때문에 메시아를 기다리면서도 자신들이 정해놓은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심령이 가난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겨난 것입니다. 바리새인의 심령이 가난하지 못함을 예수님께서는 또 두 종류의 사람으로 비유를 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자, 자신을 의롭다고 여기는 바리새인과 또 한 세리를 두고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은 자기가 의롭기 때문에 나는 간음, 불의, 토색하지 않고 십일조를 꼭 하고 또 일주일에 두 번씩은 금식한다고 아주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감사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바리새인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주 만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올바로 자기는 신앙생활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리, 이 사람들은 이 바리새인들이 아주 죄인 취급했어요. 그리고 자기 자신도 죄인됨을 잘 분별해야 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개도 들지 못하고 그냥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이 하나님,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기도하는 그 두 사람의 형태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바리새인의 기도에는 응답이 없고 세리의 기도에 응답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어디에 있습니까? 자기를 돌아볼 줄 아는 사람, 자기의 부족을 느끼는 사람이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에는 자기 만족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신앙에는 항상 자기 부족을 느끼면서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제 16절 말씀을 다시 보니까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 오늘 16절 말씀 속에 이 여호와 앞에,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 앞에 있는 기념책, 이것이 초점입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기념책이 어떤 책이 기념책일까요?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요한계시록 20장부터 이 말씀들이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두 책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하나는 생명록이라는 책이고 또 하나는 행위록이라는 책, 두 책이 하나님 앞에 있다고 했습니다. 이 생명록에 그 이름이 적혀지는 자는 그는 이제 천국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행위록에 기록된 자는 이 세상 살면서 그가 행한 모든 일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그 행위록에 다 기록되어서 심판날에 그 행위록에 기록된 대로 그들은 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생명록에 우리의 이름이 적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그 어렵고 험한 가정 속에서도 우리 삶 속에서도 우리는 생명록 책에 우리의 이름이 적혀지도록 하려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제 70인을 세우셨습니다. 그 70인을 이제 둘씩 둘씩 해가지고 복음을 전하도록 그들에게 복음 전도 여행 연습을 시켰습니다. 근데 이 70인들이 돌아온 것이 이제 누가복음 10장 17절에 보면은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라고 아주 기뻐하며 예수님께 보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20절의 말씀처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바로 이 하나님 앞에 있는 기념책, 생명록에 우리 이름이 기록되는 것을 기뻐하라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이 생명록 책이라는 것에 우리 이름이 기록되어야 되려고 하면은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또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한 말씀을 의지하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이 어떤 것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일까요? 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는 바로 성령의 은혜로 거듭난 자들이 이제 그들의 신앙이 바꾸어지고 또 바로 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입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는 자기중심적인 신앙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인 신앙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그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의 이름이 생명록에 기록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고 또 우리는 이 가정 예배나 또 다른 우리가 무슨 모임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 마지막에 꼭 주기도문을 하지 않습니까? 이 주기도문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인데 이 주기도문을 바르게 우리가 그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주기도문을 우리가 왜 마지막에 꼭 하느냐, 이렇게 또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느냐. 그것은 우리가 이 주기도문을 함으로 해서 우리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뜻대로 살 수 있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주기도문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기도문은 바로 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의 바로 그 신앙 고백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기도문을 할 때마다 이 주기도문을 하게 하신 예수님의 그 의도하심을 우리는 바르게 알고 주기도문을 우리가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17절, 18절 말씀을 다시 보면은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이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자, 이 특별한 소유가 우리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특별한 소유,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바로 이겁니다. 의인과 악인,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 이것을 분별한다. 자, 우리가 의인이 어떻게 하면 의인이 됩니까? 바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죄사함을 받아야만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고 의인이 될 수 있을까요? 죄사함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성령으로 우리가 다시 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다시 난 자는 바로 죄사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사함을 받지 못한 자는 악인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악인이 우리가 윤리도덕적으로 무슨 악한 일을 해서 악인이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죄사함의 은혜를 입지 못하면은 악인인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가 그런 자는 생명록에 그 이름이 적혀지지 않습니다. 악인은 행위록에 이름이 적혀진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분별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소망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 마음판 깊이 새기시고 이제 우리가 생명책에 녹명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